안녕하십니까. 음, 성실한 남자, 어, 꿀벌은 내 친구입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전라남도 순천입니다. 순천이고요. 자, 그 오늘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clears throat> 자, 오늘부로 이제 벌 깨운 지가 사십 일이 됐습니다. 사십 일이 됐는데, 어, 보통 이제 그 사십 일이 되게 되면 뭐 그 사십 일은 좀 이르고 한 오십 일 정도, 그 정도가 되면 이제 증소가 들어가는데, 어, 증소를 할 때 그 증소하는 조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현재 이렇게 벌 사십 일이 지난 현재 벌 상태 요거를 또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모임이 있는데, 어, 꿀친회라고 이제 모임이 있는데, 그 모임에서 이제 그 의리의 벌통 나눔 뭐 요런 걸 하고 있습니다. 자, 뭐 거기에 대해서도 좀 간단하게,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로 이제 사십 일이 조금 넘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사십 일이 한 사십일 일, 사십이 일 정도 됐는데 그냥 뭐 사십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십 일이 지난 현재 상태고요. 화분떡은 요게 세 개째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 개째 들어가 있고, 벌은 이제 삼매벌로 이렇게 맞춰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돼 있고, 그 급수는 이제 밖에다가 소문 급수를 지금 해주고 있고, 자, 소문 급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이렇게 보게 되면 요게 이제 이 정도 남았죠. 요게 이제 그, 어, 그저께 준 겁니다. 그저께 줬는데, 자, 보통 뭐 그 보면은 한 삼 일에 한 통 정도씩 먹는 것 같아요. 삼 일에 한 통. 벌이 이제 약한 놈들은 뭐 일주일 열흘도 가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보통 뭐 삼 일에 그 한 통 정도, 요 정도 먹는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자, 요거 화분떡은 이제 세 개째 이제 올라갔고요. 자, 이제 화분떡 받침대 같은 거를 사용을 하면 아무래도 좋긴 한데, 저는 이제 화분떡 받침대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증소를, 증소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자, 요거 잠깐만 덮어두고, 자, 증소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첫 번째로는 이제 육안으로 보고, 이 봉주가 이제 육안으로 보고 나서 이제 그 증소를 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수 있, 있, 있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벌들이 주는 신호, 벌들이 주는 신호, 신호에 의해서 이제 증소를 하는 조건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외부 기온, 외부에서 이제 꿀이 들어오느냐 안 들어오느냐, 지금 기온이 굉장히 낮, 낮느냐 아니면 기온이 좀 밖이 따뜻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제 증소 조건이 좀 다를 수 있다, 요렇게 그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그 일단 그 첫 번째로, 어, 첫 번째로 이제 봉주가 육안으로 보고 이제 그 증소를 하는 방법은, 벌을 이렇게 봤을 때, 벌을 이렇게 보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봤을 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고, 뭐 붙어 있냐. 자, 벌을 이렇게 봅니다. 어? 저게 어딨지? 이게 이제 가리짱이죠. 가리짱. 이제 가리짱은 그 순수한 우리말이 아닙니다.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 뭐 그 일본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냥 뭐 저는 그냥 가리짱으로 배워가지고 그냥 가리짱 가리짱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자, 벌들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뭐 한 장벌도 안 되고 반장벌도 안 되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반장벌도 안 됩니다. 이런 거를 증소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증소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건. 자, 벌들이 주는 신호는 이제 그, 안 육안으로 이렇게 봤을 때 벌을 이제, 벌이 이제 여기에 한 장벌이 수북하게 있고 뒤에 좀 넘쳐야죠. 벌이 좀 넘친다, 요런 느낌이 들고, 이 소비를 들어서 이렇게 봤을 때 이거는 이제 아닌데, 이 벌들이 이제 유봉이, 이 벌들이 이렇게 백 마리가 있죠. 그러면은 유봉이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 최소한 절반 이상, 유봉 그 퍼센트가 절반, 절반 이상이 됐을 때 그 정도라면 이제 증소를 해도 무난하다, 이렇게 봐집니다. 이제 벌, 이건 벌이 별로, 별로 뭐 좋은 벌이 아니기 때문에 벌이 그 아닌데, 이제 그 증소를 하는 조건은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뭐 안에 이제 볼, 굳이 볼 필요는 없는데 그냥 뭐 꺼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벌이 이렇게 봤을 때 이 유봉 비율이 한 절반 이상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여, 이, 지금 현재, 현재 상태에서 볼 때 유봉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충 여왕은 여기 있고요. 유봉 비율이 약 한 사십 퍼센트 지금 수준 되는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는 증소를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뒤에 가리장에도 이 벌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제 그 증소할 조건이 안 됩니다. 요건 증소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벌이 이렇게 뭐 수북하게 이렇게 쌓여 있다고, 빡빡하게 있다고 해서 그 두 번째, 두 번째죠. 이제 벌들이 주는 신호예요. 벌들이 주는 신호는 이 뒤에 보면은 이제 그 헛집을 막 큼지막하게 하나 달아요. 큼지막하게 달고, 그 다음에 이 가리장에 벌이 많음과 동시에 이 산란이 나갑니다. 이제 그 여왕벌이 여기 산란권 내에 이제 산란이 너무 할 데가 없으니까 여기까지 넘어와서 이제 산란이 들어간 경우예요. 들어간 경우이고, 그 다음에 그 벌이 수북하게 많아야 된다. 많을 경우에는 한 장벌이 훨씬 더 넘친다. 요럴 때는 이제 산란 증소를 해도 된다. 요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벌이 많다고 해서, 벌이 많다고 해서 증소를 그냥 막 해버리게 되면 이 뭐라 그럴까, 그 벌이 뒤에 이제 많다, 여기에 이제 벌이 막 이렇게 넘쳐 있다, 요렇다고 해서 무조건 그 증소를 하게 되면 벌이 지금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탄력을 받아 가지고 여왕벌이 막 세차게 그냥 열심히 어, 산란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다가 딱 껴버리게 되면, 이 증소를 하게 돼버리면 탄란, 산란이 이제 주춤하게 돼요. 그 탄력이 주춤하게 된다 이거죠, 한마디로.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마라톤 선수들이 막 마라톤을 이제 막 경쟁을 하고 있어. 경쟁을 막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요. 탄력 받아갖고. 그런데 그 저 뭐야 그 중간에 이제 교통경찰들이 이렇게 따라다니죠. 교통경찰들이 어이 당신 일로 와, 당신들 일로 와봐. 뛰는 거 그만 멈추고 저쪽에 가서 저 애기 좀 보고 그리고 뛰어. 그러면은 그 탄력이 멈춰버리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아니 뭐 마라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탄력 받아갖고 열심히 달리고 있는데 갑자기 서갖고 애기 보고 애기 저 애기 엄마 올 때까지 애기 보라. 그러면은 다시 뛰려면 뛸 맘이 나겠습니까? 뛸 맘이 안 나죠. 탄력이 안 받지. 이미 탄력이 다 죽어버렸지. 기록도 안 나오고. 그거와 마찬가지듯이 <laughs> 뭐 얘가 맞지, 맞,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것도 탄력 여왕벌이 탄력 여왕벌과 일, 일벌들이 혼연일체로 탄력을 계속 이제 산란을 세차게 나가고 있는데 중간에 갖다 딱 껴버리게 되면, 그 증소를 해버리게 되면 얘네들이 이제 그 더 많은 집을 그 청소하고 또 이렇게 그 산란하면은 그걸 또 갖고 와야 되기 때문에, 키워야 되기 때문에 그 탄력이 죽는다. 그렇기 때문에 그 벌이 많다고 해도, 벌이 막 밀어 넘친다고 해도 유봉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으면은 그 증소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유봉 비율은 그 좀 이렇게 그 초보자분들은 유봉 비율에 대해서 잘 못, 모르실 수도 있어요. 힘들어. 이제 이게 유봉인지 노봉인지 뭐 잘 모르는 경우도 있는데, 그 이제 그거는 이제 좀 식견을 키워야 되겠죠. 식견을 좀 키우, 이제 경험을 좀 쌓다 보면, 아, 이게 유봉이구나, 이게 노봉이구나, 이렇게 한번 쫙 들어봐서, 아, 유봉이 한 몇 퍼센트 정도 되겠구나, 요거를 이제 판가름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유봉 비율이 반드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넘어가야 된다. 그래야지 이제 유봉 비율이 오십 퍼센트 넘어가고 뒤에 벌이 넘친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산란에 증소가 들어가도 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과증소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지금 삼 매벌이에요. 근데 육 매로 증소를 해버리는 거야. 이제 이 과증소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은 이제 과증소를 하게 되면 백 퍼센트 어, 냉피해를 당하게 되고 이 벌이 이제 오히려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증소를 하게 하는 건 아니고, 이제 이 상태 그대로인데 이제 그 뒤에 이제 벌이 좀 넘쳐, 한 장벌이 넘어가요. 가리장에 한 장, 한, 그 한 장벌이 넘어갈 경우고, 이제 뭐 유채꿀이나 유채꽃이나 아니면 그 벚꽃꿀, 벚꽃꿀이 막 한참 들어와요. 막 굉장히 좀 활발하게 들어옵니다. 그렇게 되면 그때는 외부 기운이 따뜻하기 때문에 과증소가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괜찮, 괜찮지만 벌이 너무 없는데 이제 과증소가 들어가게 되면 그것도 또 안 되겠죠. 그러니까 벌 세력을 봐가면서 이렇게 과증소가 그때는 가능하다. 외부 기운이 따뜻하니까. 그리고 또 이 봄의 그 기운이 이제 벌을 키우는, 키우, 키우죠. 왜 그러냐, 봄에 이제 날씨도 따뜻하고 꽃도 여기저기서 많이 피고 또 꿀들을 막 꿀하고 화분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봄 기운이 이제 벌을 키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크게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마지막 정리를 하게 되면 그 뒤에 벌이 넘쳐, 한 장벌이 넘치 이상이 된다 하더라도, 가래장이 이상이 된다 하더라도 유봉 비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 그럴 경우에는 증소를 해도 된다. 그리고 이제 그 두 번째로는 벌이 보내는 신호, 뒤에다가 벌이 넘쳐 흐르고, 뒤에 벌이 넘쳐 흐르고, 그 다음에 헛집을 막 손바닥만한 거 하나 달고, 달거나 아니면은 그 가리장에다가 산란을 조밀하게 이렇게 해놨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벌이 시-, 보내는 신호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장 더 그 증소를 해도 되고, 세 번째 이제 과증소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벚꽃이나 봄에 이제 유채꽃, 꽃 이런 그 꿀들이 많이 들어올 때, 많이 들어올 때는 조금 기존보다는 더 과증소를 해도 무난하게 이제 벌이 커 나간다. 요렇게 그 이해를 하시면은 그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옛날 이제 고, 고참 뭐 선배 양봉원, 양봉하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 증소는 늦으면 늦을수록 좋다 라는 말을 하죠. 그 뭐 골든타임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 좋겠죠. 그렇지만 세상 만사가 모두 마찬가지듯이 너무 빨라도 너무 늦어도 안 된다는 거지. 적절한 게 가장 좋은 거죠. 적절한 게 가장 또 힘들어요, 보면은. 그렇죠. 지금 이제 말씀으로 드려서 약간 좀 헷갈리기도 하고, 아, 진짜 이게 그 봤는데 이 정도 수준이면은 아, 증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증소를 해야 된다고 보지 않을 수 없지도 않다고 말하지 아니할 수 없지도 않다고 보지 않을 수 없지도 않아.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증소를 하지 마십시오. 증소를 하지 마시고, 지금은 이제 그 분봉열이 나는 시기가 아닙니다. 그 분봉열이 나려면 벌이 몇 터지고 외부에서 이제 꿀과 꽃가루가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지 이제 그 날씨도 좀 따뜻하고 따뜻하고 그래야지 분봉열이 나지만, 지금은 이렇게 몇 터지게 놔둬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먹이만 잘 넣어주고 물만 잘 주, 대주고 그 다음에 화분떡만 제대로 넣어주면 분봉열 절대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소를 좀 늦게 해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뭐 이렇게 삼매가 돼 있고요. 하나, 둘, 세 개가 돼 있죠. 그 뭐 지금 착봉이나 뭐 모든 면에서는 뭐 그 대충 뭐 양호한 것 같습니다. 양호한 것 같고 습기도 뭐 별로 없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제가 보기에는 요벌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일, 오십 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 지금 유봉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그 저 뭐야 그 한 오십 일 정도가 넘어가게 되면 이제 유봉 비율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되겠죠. 그때 이제 증설을 해도 늦지 않다. 이렇게 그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이렇게 그 올해는 날씨가 좀 추워서 그런, 윤달이 들어서 이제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벌이 예전처럼 별로 빨리 안 늘어나요. 예전 같으면 뭐 사십 일 정도만 돼도 벌이 막 늘어나고 막 그런 증소를 하고 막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그 올해는 그 예전처럼 벌이 잘 안 늘어납니다. 그 윤달이 끼면은 날씨가 춥다 그러죠. 윤달이 껴서 그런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 그 예년보다는 벌이 속도가 탄력이 좀 덜 받는다, 이런 느낌이 어, 듭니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댓글에서 이제 어떤 분이 물어보셨는데, 이제 후미딜을 이제 배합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어 제가 이제 알고 있기로는 제가 하는 방법은 그 물 한 말에다가 후미딜 이십오 그램을 넣습니다. 이십오 그램을 넣어 갖고 이렇게 분무를 해주거나, 만약에 사양수다, 사양수다 그러면 사양수 그 한 말에 <clears throat> 이십 리터에 사양수 이십 리터에 그 이십오 그램을 넣어주면 되겠죠. 분무할 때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분무를 많이 하는데, 후미딜은 뭐 지금 하기에는 조금 빠르고 빠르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좀 날씨가 따뜻해지면 그때 이제 그 후미딜을 이제 분무를 해줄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증소를 뭐 빨리 해야 되겠다, 이렇게 증소는 그 너무 이렇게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이게 세워라 내어라 이제 증소를 해도 어 괜찮습니다. 괜찮고, 참 그리고 어떤 분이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꿀벌은 내 친구는 뭐 촬영할 때 좋은 벌만 보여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한 그 너무 안 좋은 벌을 가지고 설명을 하게 되면 설명이 안 돼요. 솔직히 설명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 설명을 할 수 있는 벌 정도가 돼야 돼요. 그래야지 제가 이제 그 이렇게 설명을 하지. 뭐 한 장벌, 한 장벌밖에 안 되는 벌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은데 그걸 가지고 무슨 설명을 할 거예요? 무슨 설명을. 설명이 안 되는데. 그러면 한 통 더 볼까요? <clears throat> 옆에 통을 한번 보도록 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벌은 이제 증소가 들어갈 수 있을런지 거기에 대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벌이 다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하고 그 뭐 딱히 뭐 지금 뭐 좋은 벌은 이제 오 매짜리도 있습니다. 솔직히 오 매짜리도 있는데, 요 벌은 이제 아까 그 벌보다 좋은, 좋은가 나쁜가 모르겠네요. 요 벌 같은 경우에는 아까 거보다 조금 벌이 좀 세력이 좋은 것 같습니다. 좋은 건가 나쁜 건가 모르겠네. 벌이 이렇게 뭐 뒤에 많이 있네요. 이 가립장에 이렇게 있고 뭐 없네.
자, 낫으로 한번 <laughs> 목닥이 좋죠. 자, 낫으로 있는 대로 뭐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거보다 벌이 더 좋습니다. 이거는 벌이 더 좋아요. 막 몇 터져 여기 이렇게 흐릅니다. 이 벌이 안 좋은, 좋은 벌 가지고 이제 그 하는 게 아니고, 요거는 그 세장벌인데 그 이거는 아까보다 벌이 더 좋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 좋은 벌만 가지고 이제 설명을 한다, 요런 그 말씀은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옆통은 더 좋아, 벌이. <laughs> 더 좋을걸? 아마? 확실할걸? 근데 이제 설명이, 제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려면은 벌이 너무 안 좋은 거 가지고 무슨 설명을 하겠습니까? 벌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이제 설명도 드리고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그런 점을 이제 이해하시고, 그 꿀벌은 내 친구는 좋은 벌만 가지고 그 보여준다, 벌 자랑만 한다, 뭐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좀 좋겠습니다. 그 옆통도 보여드릴 수 있지만 뭐 다 비슷비슷해요. 별 차이 없습니다. 별 차이 없기 때문에 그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되겠고, 좋은 벌만 가지고 그 설명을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 저희 꿀친회에서 모임이죠. 이제 모임이 있는데 그 양봉 모임입니다. 양봉 모임인데 이제 꿀, 꿀벌은 내 친구 꿀친회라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그 뭐야 그 의리의 벌통 나눔 요런 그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부터, 올해부터 이제 하게 될지 내년부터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저기서 이제 벌이 죽어 나가는 현상이 굉장히 그 굉장히 많습니다. 그 벌을 뭐 사십 년 키우신 분, 삼십 년 키우신 분, 뭐 이십 년 키우신 분들이 벌이 다 죽어 나가는 그런 현상이 굉장히 많고, 여기 순천에도 상당히 많은 분들이 이제 벌이 죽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임 하시는 분들도 벌이 죽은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 그래 가지고 우리 이제 그 꿀친회에서 그 한 통씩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우리 이제 꿀친회 회원, 회원분들이 한 지금 한 구십 분 정도 계십니다. 구십 분 정도 계시는데, 이제 모임에 나오시는 분들은 한 오십 분 정도, 정도 돼요. 솔직히 오십 분 정도 되는데, 이제 그 한 통씩을 기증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누가 이제 벌 피해를 많이 당했다. 뭐 몇 명이 한 세 분 정도가 당했다. 그러면 이제 그 총회에 오면서 한 통씩을 갖고 오는 거예요. 자기 벌을 한 통씩을 갖고 와가지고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세 분이 이제 그 벌 피해를, 벌이 이제 그 죽는 피해를 당했다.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벌이 예를 들어서 한 통씩 갖고 왔는데 그게 오십 통이다. 예를 들어서 이제 오십 통이다. 그러면은 이제 그 나눠주는 거죠. 그러니까 열다섯 통, 열다섯 통, 뭐 아니지, 열다섯 통이 아니라 그 뭐 한 열일곱 통씩 이렇게 나눠서 그 지원을 해주는 거죠. 지원을 해주고, 만약에 뭐 그 다섯 분이 피해를 당했다. 그럼 열 통씩 나눠주는 것이고, 뭐 한 분, 한 분만 이제 그 피해를 당했다. 그러면은 이제 뭐 한 분한테 다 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하게 되면, 이 처음에는 이제 그 이건 어디까지나 자율입니다. 자기가 그 기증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누가 뭐라고 아무도 뭐라고 안 합니다. 그 이제 한번 이런 지원을 받게 되면 그분은 이제 고마울 거 아니에요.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어? 뭐 누가 나한테 벌 삼십 통을 누가 갖다 줄 겁니까? 벌 이십 통을 누가 갖다 줄 거예요? 돈 주고 사기도 힘들어요, 요즘에는. 벌이 하도 귀해가지고. 아, 돈을 줄 테니까 팔아라. 내가 돈 줄게, 팔어. 안 팔어, 사람들이. 안 팔아요, 벌, 벌을. 물론 이제 조금 더 있다 기다리면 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만 이제 그 모임에서 이렇게 기증을 하고 서로 기증을 받고, 기증을 받은 분들이 다음에 또 참여하고, 이 기증 받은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되면 나중에는 이제 그게 굉장히 활성화가 된다는 얘기죠. 그런 취지로 이제 하는 거고, 이렇게 어려울 때 서로 이제 이렇게 돕자, 뭐 이런 의미에서 그런 의리의 벌통 나눔. 이 처음에는 이제 사랑의 벌통 나눔이라고 했어요, 제가. 그랬는데 사랑보다는 남자는 의리지. 의리! 난 의리를 지켰는데 난 누가 지켜주지? 우리 회원들이 지켜주죠, 나를. 그러니까 그 의리의 벌통 나눔, 요, 요런 걸 하고 있으니까 나도 거기에 동참을 하고 싶다. 저하고 우리 그 꿀친회 회원분들하고 생각을 같이 하는 분들이 있다면 들어오십시오. 같이 얼마든지 들어오십시오. 얼마든지 가입해도 뭐 환영합니다. 그 대신 그 지-, 전업 양봉은 이제 가입을 받지 않고요. 그 부업 취미 양봉 하시는 분들만 이제 그 회원으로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그 나중에 가입하신 다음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아무튼 뭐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옛날에 우리 그 미풍 양속이 있지 않습니까? 품앗이, 서로 힘들 때 이렇게 가서 해주고 또 내 일할 때 또 와서 해주고, 그 일종의 그것도 품앗이에요. 처음에는 좀 손해본다 이런 생각이 들겠지만 또 나중에 또 이렇게 보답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 아무튼 뭐 저하고 생각을 같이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계신다면은 그 함께 하겠습니다. 누구라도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벌통 벌 깨운 지 사십 일이 된 현재 상태를 보여드렸고요. 그다음 날씨가 약간 좀 지금 쌀쌀해요. 한 칠 도 정도 됩니다. 그래가지고 벌통을 완전히 이제 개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소비를 다 꺼내지 않았고요. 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그 올해는 날씨가 추워갖고 벌이 좀 잘 늦게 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래도, 그래도 그 힘내서, 힘내서 그 또 벌들을 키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자, 오늘 이제 말씀은, 오늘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궁금한 내용이나 나는 그것이 알고 싶다, 그것이 알고 싶다 라고 생각이 될 때는 언제든지 뭐 댓글을 남겨주셔도 되고, 저에게 이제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고, 뭐 연락을 해, 하셔도 되고, 뭐 상관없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얼마든지 답변을 드릴 거니까 언제든지 어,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꿀친에 가입할 때는 이 밑에 전화번호가 지금 나가고 있죠? 음, 전화번호 여기 나가고 있네. <laughs> 열로 이제 전화를 하시면은, 어, 그 전화를 하시면은 게 아니라 문자로, 일단 문자로 이제, 이제 그 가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뭐 아는 분들이 이렇게 그 의리의 벌통 나눔에, 의리, 의리를 지켜가지고 의리의 벌통 나눔에 많이 그 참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